데살로니가후서 1장 8절부터 12절입니다. 다 찾으셨습니까? 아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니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같이 읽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잘 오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보배입니다. 당신은 안중교회의 보배입니다. 감사합니다. 김희순 지사님. <laughs> 최미순 지사님. <laughs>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행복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하목사님 아들 우리 막내 민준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제가 우리 민준이가 안중교회 처음 왔을 때 민준이가 황 목사님 하면서 저를 어떻게 알았나 봐요. 황 목사님 하면서 제가 교회에 있을 때마다 교회 오면 저한테 막 이름을 부르면서 저한테 와서 와락 안기고 그랬어요. 얼마나 예쁜지 제가 이렇게 안겼답니다. 근데요, 어느 날 최근 얼마 전부터 민준이가 저한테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온유가 장 목사님 딸이요. 장한 목사님 딸 온유가 제일 귀여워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더니 그 이후로부터 저에게 안 오는 거죠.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그러면서 민준이가 우리 온유가 안중교회에서 제일 귀엽대요. 그래서 제가 민준이한테 그랬어요. 민준아, 온유가 제일 귀여워? 그럼 민준이는 안중교회에서 제일 멋있지? 그랬더니 얼굴이 빨개져서 막 도망을 가는데 얼마나 예쁘든지. 민준이 눈에 봐도 온유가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가 봐요. 우리가 볼 때 저런 아이들이 얼마나 예쁘고 귀엽습니까? 내 자식 아니라 남의 자식인데도 저 꼬마 아이들이 저렇게 예쁜데 부모들이 볼 때는 얼마나 더 예쁘겠어요. 얼마나 사랑스럽고 애지중지 자녀들을 키우겠어요. 근데 우리 꼬마 아기들이요, 내가 이렇게 사랑받고 이렇게 행복하다는 걸 이 아이들이 알까요?
이 꼬마 아이들이 내가 이렇게 행복한 지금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저 아이들이 알까요? 울면은 응애 응애 하고 울면은 젖주죠. 그냥 화장실 안 가고 그 자리에서 응 하고 응아를 하면 엄마가 그냥 기저귀도 갈아주고 깨끗하게 닦아주고 옷도 갈아입히죠. 그냥 어른들이 와가지고 자기 그 꼬마 아기 앞에서 막 까꿍 까꿍 하고서는 어른들이, 사실 어른들이 재롱을 부리잖아요. 이렇게 재롱을 부리면 그 아기들이 자기 보고 한번 삥 빵끄 이렇게 웃어주면 나보고 웃었다고, 쟤가 날 저렇게 좋아한다고 하면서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부족함 없이 아기들이 행복함 속에서 자라고 이 행복의 인큐베이터 안에 우리 아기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행복이라는 걸 알까요? 느끼면서 살고 있을까요? 2년, 3년, 4년, 5년 자기들이 살아본 그 짧은 인생, 자신의 소견에 따라서 아하, 인생이란 건 이런 건가 보다, 이렇게 사랑받는 것이 당연한 건가 보다, 이러면서 자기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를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죠. 뭐가 행복하냐고요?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 사랑받고 예수님 인도함 받고 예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면서 예수님 사랑 안에, 예수라는 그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거 정말 행복한 겁니다. 아멘! 그리고 내가 이 예수님 보혈 의지해서 회개하면 어떠한 나의 부끄러운 모습이라도 다 용서해 주시고 죄사함 해주시고 죄사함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도 우리에게 주셨어요. 정말 행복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 안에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육신의 어떠한 조건이 이루어지게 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려고 해요. 돈으로 행복하려고 해요. 그런데 돈은 절대로 행복을 주지 않아요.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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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도 이게 끝이 없어요. 이재용 회장님, 삼성의 그 이재용 회장님 돈 그렇게 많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돈 벌고 있어요. 도대체 우리의 그 돈 쌓아놓는 그 창고는 얼마를 모아야 만족하고 행복하게 될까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남자로, 여자로 이 성적인 쾌락을 쫓아가면서 행복을 누려보려고 해요. 하지만 사람은 절대로 우리에게 행복을 주지 않습니다. 내가 낳은 자식도 나한테 행복을 주지 않잖아요. 늘 미안하고 자식을 보면 그냥 속상하고 그러한 마음이지 자녀가 우리에게 얼마나 행복을 줍니까?
어떤 사람들은 날씬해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은 젊어지면 주름살 하나도 없이 이렇게 피부과 가가지고 막 보톡스를 맞고 주름을 다 피고 막 이러면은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은 내가 이거 아픈 것만 없어지면, 내가 건강하기만 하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내가 지금보다 조금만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면, 내가 저기에서 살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내가 승진을 하면 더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저 인간만 사라지면 내가 진짜 행복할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저것 먹으면 행복하겠지, 내가 저거 가지면 행복하겠지, 내가 저것을 입으면 행복하겠지, 내가 명예를 얻으면, 인기를 얻으면, 권세를 가지면 행복하겠지, 그런 것들이 나에게 행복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행복 줘요. 행복해요. 그런데 그 행복은 정말 찰나예요. 순식간에 그 행복은 사라지고 맙니다. 어떤 누구도, 어떤 그 무엇도 우리에게 영원하고 만족한 영구적인 행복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한 찰나의 행복은 내가 이것을 소유해서 행복한 것 같았는데 또 사라져서 또 다른 행복을 막 갈망하면서 따라가게 우리를 그렇게 만듭니다. 영원한 행복은요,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 안에 살고, 우리 민준이가 아멘은 제일 잘하네. 우리가 예수 안에 살고, 예수로 살고, 예수와 함께 살고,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상상할 수도 없는 영구적이고 항구적인 행복입니다. 아멘. <laughs> 행복은요, 밖에 있지 않아요. 예수님이 주신 그 행복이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예수로 행복하신 성도님들 아멘 해보시겠습니까? 아멘. 따라 하실게요. 행복은 내 안에 있다. 행복은 내 안에 있다. 하지만 내 안에 있는 행복이, 내 안에 있는 예수로 내 안에 있는 이것이 얼마나 행복한 건지 모르고, 예수, 죄사함, 천국, 영생, 이것이 얼마나 값진 소리인지 모르고 교회 오면 그냥 늘상 듣는 소리로만 여깁니다. 꼭 자식이 부모가 목숨 걸고 나와서 자신의 인생을 다 투자하고 목숨 걸고 자녀들을 키웠는데 자녀들은 그 사랑을 당연한 것처럼 취급하듯이, 자기가 혼자 다 큰 것처럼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죠? 신경 쓰지 말라고, 내 인생 내가 알아서 산다고 자기들이 이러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애들은 낳았으면 부모가 당연히 책임져야 하는 거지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덤비고 대들고 무시하고 부모의 사랑과 그 은혜를 그냥 감사할 줄 모르고 당연하게 여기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사랑을 받아놓고 이 어마어마한 은혜와 사랑과 행복을 내가 누리지 못한다면, 내가 이것을 가지고 행복하지 못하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행복을 주셨어도 행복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그 행복 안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이 행복을 더 많이 만들어가면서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행복을 누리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들까요? 다시 말하면 왜 예수 안에서 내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행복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힘들까요? 악한 마귀 사탄 귀신이 내가 이 행복을 가지고 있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게 있는 이 행복을 어떻게든 빼앗아 보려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를 핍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는 것이 왠지 손해보는 것 같고 나한테 피해가 있는 것 같고 피곤하고 힘들고 행복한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신앙생활에 싫증나게 만들고 시험 들게 만들고 교회 떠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고 신앙생활에 무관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짜 행복, 거짓 행복, 순간 있다가 금세 사라져 썩어져 버릴 행복을 내 앞에서 내밀며 우리를 속입니다. 봐라, 너 육신이 편하지 않냐? 너 육신이 행복하지 않냐? 그 말 듣고 편하게 육신의 이 인생을 허비하고 살다가 죽으면, 그렇게 세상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면 내 육신이 편안했던 것처럼 내 영혼도 지옥에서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 내 육신의 만족함, 편안함, 자유함, 방탕함, 이것은 실상은 행복이 아니라 내 영혼은 나는 지금 고난받고 있어, 난 지금 핍박당하고 있어 하고 외쳐대는 고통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짜 행복, 빼앗길 수 없는 영원한 행복을 우리가 소유했다면 이 행복을 누리고 이 행복을 가지는 일에 그 어떠한 것이, 그 무엇이 방해한다 할지라도, 어떤 손해가 나의 앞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핍박이 나의 앞에 있다 할지라도 절대로 행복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행복을 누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아유, 다들 어디 가셨나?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나는 행복을 빼앗기지 않으리라. 맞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사람이 행복을 빼앗기지 않을까요? 기도하는 사람이 행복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기도하여서 성령 안에, 예수 안에, 말씀 안에 있는 사람이 영원히 행복을 누리면서 이 행복을 소유하며 가질 수 있습니다. 악한 마귀가 이 행복을 빼앗으려고 유혹하고 핍박하고 나를 속이고 시험 들고 죄짓게 하고 별의별 짓을 다 해도 기도하는 사람은 절대로 이 행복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행복을 빼앗기지 않으리라. 아멘. 헛된 것에, 썩어질 것에 빼앗긴 나의 행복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하시고 다시 그 행복을 찾으십시오. 이것이 이기는 신앙생활입니다. 우리는 다 죽습니다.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잘나고 아무리 멋있어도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 죽습니다. 죽은 후에는 내가 살아온 이 육신을 입고 살아온 내 삶에 대해서, 내 삶에 대해 그대로 값을 치르면서 내 영혼이 예수와 함께 죄사함 받고 그리고 영혼이 그 행복을 빼앗기지 않은 자는 천국에서 영원토록 행복을 누리면서 살 것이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말씀하셨습니다. 육신의 생각을 따라서 산 사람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영원한 형벌, 사망에 처하게 됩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는 귀신이 되어서 공중에 떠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제사밥 얻어먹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죽은 후에는 즉시 심판을 받고 천국 아니면 지옥을 가게 됩니다. 내 육신이 영혼과 분리되는 그때 영원한 불행을 누리는 그러한 사람이라면 이 세상에서 아무리 대단한 행복을 누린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범해서 그 죄값으로 지옥불에 타, 영원한 지옥불에 타서 그곳에서 영원토록 고난받으면서 고통받으면서 산다면 그 사람은 스스로 자기의 불행을 만드는 정말 불쌍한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 영원한 형벌에서, 이 영원한 지옥에서 우리가 이 형벌을 피하게 되었으니 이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예배드리게 해주신 것 정말로 나는 행복한 사람이구나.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 됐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인 나라는 존재가 어쩌다가 이 지옥의 신세를 면하게 됐지. 이야, 나 진짜 복받았다. 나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
난 정말 복받았다. 이 행복을 빼앗기지 말고 끝까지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마귀 사탄 귀신은 우리의 행복을 끝까지 빼앗아 가려고 하죠. 우리는 이 악한 마귀 사탄 귀신에게 네가 어떠한 것으로 나를 속이고 내 행복을 빼앗아 가려고 해도 너는 절대로 못 뺏어가 하고 우리는 행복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은요, 고난받고 있는, 핍박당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비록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너희가 환난을 당하고 있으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아, 너희들이 지금 핍박 속에 있으나 실상은 너희들은 정말로 행복한 자들이다. 그러니 이 환난과 핍박을 이겨라. 행복을 빼앗기지 말아라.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부르심을 받은 너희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행복한 자이다. 그러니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너희들은 살아라 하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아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은 형벌을 당한다는 것이에요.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된 소식, 기쁜 소식, 아름다운 소식, 축복의 소식, 영생의 소식. 이게 복음입니다. 즉, 복음은 행복한 소식입니다. 아멘. 예수의 피의 공로 너에게 줄 테니 너 회개하고 제사함 받고 복음에 복종해서 천국을 가지는 너는 행복한 자가 되라. 행복을 너에게 줄 테니 너희 행복을 받아라. 복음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에 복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왜 복종이라고 하셨을까요? 복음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 외에는 우리가 다른 것으로 행복할 길이 없기 때문에 이 복음에는 타협 없이 그냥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마음에 들면 하고 마음에 안 들면 안 하고, 기분 좋으면 하고 기분 나쁘면 안 하고, 듣기 싫으면 안 하고, 꼭 그대로 복종하면서 살아야 해. 나도 내 나름대로 판단하고 생각할 줄 안다고. 다른 방법이 있겠지. 이것이 복종이 아닙니다.
복음에는 반드시 그대로 복종하는 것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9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니. 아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는다. 영원한 멸망의 형벌이 어디입니까? 지옥입니다. 지옥은요, 복음에 복종하지 않은 자들이 가는 곳이 지옥입니다. 복음에 복종하지 않고 교회에 다닌 사람들이 지옥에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이 피 흘려 죽어주시고 나를 죽기까지 사랑해 주신 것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천국을 얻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귀한 줄 모르고 감사한 줄 모르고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가짜 행복과 이것을 바꿔버리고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 행복을 세상의 것과 바꿔서 내던져버리고 복음에 복종하지 않고 함부로 살다가 지옥에 떨어진 자들이 지옥에 많이 있습니다. 지옥 간 후에 아, 내가 왜 그때 나에게 주어졌던 그 진짜 행복, 그 영원한 행복을 내가 왜 놓쳤는가? 내게 이 행복이 있었는데, 나에게 복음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피 쏟아서 죽어주신 은혜로 내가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고 천국을 갈 수 있는 그 행복이 내 안에 있었는데 내가 왜 이 행복을 집어던졌던가? 육신의 행복이라는 이 거짓에 내가 빠졌었구나. 지옥 간 후에 후회하면서 막 지옥에서 소리를 질러댑니다. 예수님, 나에게 딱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나에게 기회를 주시면 내가 이 복음에 복종하면서 살겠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지옥에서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막 피를 쏟아가며 목이 찢어져라 소리를 질러대는데 그 지옥에서, 그 활활 타오르는 지옥에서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그곳에서는 주님의 얼굴이 보이지 않습니다. 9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실게요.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얼굴과 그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이곳이 지옥입니다. 영원한 멸망의 형벌은요, 그 지옥은요, 주의 얼굴이 없어요. 그 힘의 영광도 그곳에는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 능력이, 주님의 영광이, 은혜도 사랑도 그 하나도 없는 곳이 지옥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환영하고 그 복음을 내 안에 모시고 복음에 복종함으로 행복을 갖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고 있는 지금은 내가 어떠한 죄를 지었어도 회개하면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이 행복한 기회입니다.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기회는 지금입니다. 죽은 다음에는 기회가 없습니다. 이 행복의 기회를 헛된 것으로 빼앗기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 주를 위해 사는 것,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어리석어 보입니다. 저 사람들 집에서 쉬지, 저 수요일 날 일 다 끝나고 피곤하게 뭐하러 교회 가서 따분하게 앉아있어? 이렇게 생각하며 우리를 우습게 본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행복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은 구별된 사람입니다. 아멘. 이 행복을 빼앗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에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10절 말씀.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아멘. 성도가 누구입니까? 복음에 복종한 자들이 성도입니다. 영과 혼과 몸을 흠없이 거룩하게 보존한 자들이 성도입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들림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된 자, 행복한 사람이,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11절 말씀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여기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과 주 예수, 12절 말씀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도 영광을 받기 위하여. 영광이 뭐예요? 영광. 영원한 빛이 <laughs> 영광이잖아요. 영원한 빛, 영원한 찬란한 빛, 하나님 나라. 나로 인해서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그 주님 안에서 나도 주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 즉 영원히 행복한 자가 되기 위함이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셔서 우리 모두 행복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빼앗겼던 행복을 회개하십시오. 그래서 죄사함 받고 성령 충만하여 행복한 자가 되어 성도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을 누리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